이렇게 새벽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아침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이제 몰려들 겁니다. 오늘 토요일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몰려들 거예요. 어우, 날씨가 추... 아직까지는 쌀쌀하네요. 사월 달인데 불구하고 벚꽃이 이렇게 피는데 불구하고 추워요. 어, 그러면 이렇게 라면을 끓였습니다. 청양고추 넣고 라면 쇠고기면을 끓였는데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쇠고기면 너무 좋아해갖고 한번 끓여봤습니다. 아, 역시 아침 라면이죠. 예. 한국인은 라면을 먹어야 돼. 야, 씨, 죽인다. 낮잠 때리고 나왔는데요. 와, 사람 진짜 많아졌어요. 보시면 어제 여기 차 한 대밖에 없었는데, 와, 차가 잔뜩 또, 예, 주말 되다 보니까 또 차가 잔뜩 생겼네요. 또 저희는 어제 그 쭈꾸미 축제 아무것도 안 했던 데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를 가볼까 합니다. 여기서 차 타고 가면 저희는 이미 박아놨고 차 타고 갈 수 없고, 예, 킥보드랑 자전거 타고 여기서 대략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정도 돼요. 오 킬로미터. 예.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한번 킥보드랑 저 자전거 타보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예, 힘들 수도 있어요. 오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꽤 멀어요, 거리가. 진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오 킬로미터 해안도로 타고 쫙 한번 돌겠습니다. 갑시다. 윤자, 그거 내비 켜, 그걸로. 핸드폰 꺼져서 이렇게 한번 가고 있습니다. 아, 해안도로 너무 좋네요. 예, 바다 따라서 딱 가는 게. 아, 여기서 오 킬로미터 정도 가야 되는데, 예, 핸드폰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좀 불안합니다. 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아, 이런 가고 있는데, 아, 시골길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런 읍내 느낌, 이런 따뜻한 그런 분위기. 야, 강력합니다. 너무 좋아요, 이런 분위기가. 예, 시골 분위기. 크, 공기가 너무 좋아요. 날씨도 너무 좋고, 이 오래된 집 느낌 보세요. 그 로컬 느낌. 예. 집이 아니고 흉가인가? 예, 좀 많이 좀 잘못돼 있네요. 흉, 아, 비어 있네요. 흉가예요. 무서운 집이었어요. 저녁에 오면 좀 무서운 데네. 아, 어, 어제 차가 다섯 대, 열 대밖에 없었는데 꽉 찼어요, 지금 주차장이. 와, 대박. 이렇게 이렇게 꽉 차 있을 수가 있지? 진짜 이거 어제는 한 대도 없었어요, 차가. 그래갖고 그냥 질러 갈까 했는데, 와, 꽉 찼어요. 주차장이 미쳤어, 지금. 아, 이렇게 도착했는데 어제랑 비교가 안 될 만큼 사람이 많네요. 어제가 어, 여기가 어제 거기입니다. 와, 차들도 진짜 엄청나게 많아요, 진짜. 와, 대박. 어, 뭐야 이거? 진짜야? 아, 가짜, 가짜구나. 진짜 알파카인 줄 알았네. 어, 진짜가 생겼어. 인디언 부족? 뭐지? 와, 사람 진짜 많다 여기. 이렇게 주차를 했습니다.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사람 많은 데 좋아해요 원래. 워낙에.
아, 바로 닭꼬치가 이렇게 많아요. 하나에 오천 원. 거의 한강 여의도급 단가. 이제 뭐 먹을 거야? 에서는 지금 동백꽃 축제를 합니다. 예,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 그 비슷한 그런 언저리 비슷한 건데 저 잘 모르겠어요. 그 드라마를 안 봐가지고. 예, 지금 와이프가 티켓팅하고 입장료 천 원. 입장 내서 천 원이야? 내고 가면 됩니다. 저희 두 명.
어, 애기 한 명 있어요, 여기.
예, 한번 동백꽃 쪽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올라가야 되네.
아까 튀김 먹었던 강아지인데?
어, 이거 올라가야 됩니다. 산으로. 아, 큰일 났다. 이게 올라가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어, 여기 올라가 볼까? 이따가? 여기 근데 여기야. 동백나무 숲은. 올라가자고? 어, 힘들 것 같은데? 이제 잠깐 일로 와봐. 그죠? 아닌 것 같아. 일단 갔다 오자, 일단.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렇게 오션뷰가 펼쳐지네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 그런데? 이제 둥둥 떠다니는 거 저게 뭐지? 이게 다 동백꽃이래요. 저 동백꽃 태어나 처음 봤는데? 예. 아, 솔직히 벚꽃이 더 이뻐요. 이게 동백꽃인데 이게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숱이 없어요. 띄엄띄엄 있어가지고. 벚꽃 축제 가세요. 벚꽃이 훨씬 이쁩니다. 지금 시기엔 벚꽃 가는 게 훨씬 나아요. 예. 그냥 공기만 좋아요. 공기만. 와이프는 안 먹는다 해서 저 혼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예, 로컬 맛집. 이건 중화 비빔밥, 이건 짜장면. 크, 강력합니다.
아, 이렇게 밥 먹고 나왔는데 연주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바다인데 하, 저렇게 패러세일링 같은 거 바다에서 하는 거 그걸 하고 있네요. 어, 재밌겠는데? 해가 지고 있네요. 해 지는 모습이 아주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역시 서해가 해 지는 거는 진짜 죽여줍니다. 그래서 정서진이 제일 유명하죠. 저희 인천 청라 쪽에. 들 피면 이런 느낌으로 딱 봅니다. 아, 좋죠. 이런 느낌 딱 아늑하지 않습니까? 따뜻해 보이고. 예, 그리고 이 창, 이 우레탄 창은 그대로고 그 안에 커튼이 달릴 거 빼다 꼈다는 거고, 여기는 모기장처럼 열었다 닫았다 저 반대편처럼 다 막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예, 그냥 아늑한 느낌으로, 예, 그냥 이런 어닝 텐트 느낌. 좀 피아마 거라서 정품이라서 이것도 되게 단가가 있어요. 이백만 원 정도 합니다. 이것도 단가 있는 거라서 잘 써야 됩니다. 아, 이쁘죠? 이제 저녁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조기구집을 왔는데, 예, 여기 바로 이따 이 차로 갈 치킨집이고, 왜 여기를 왔냐? 저는 저 같은 경우는 다른데 손이 다 많은데 여기 없는 거예요. 그냥 팔아드리러 왔어요. 예. 저는 손이 없는데 팔아드리는 거 좋아해갖고, 조기구이 맛은 다 똑같거든. 초장 맛이거든요, 어차피. 예, 그래서 여기로 왔습니다. 조개구이에다가 소주 한 잔 먹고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량을 보여드릴게요. 소주 하나 맥주 하나죠. 잘 보세요. 네, 드라이브 중입니다. 바다가 엄청 이쁘죠? 해안도로로 저는 자전거 이제 타고 와이프가 킥보드 타고 한번 지나가 보세요. 네, 지나갈 겁니다. 지나가세요. 킥보드에 맞들렸어요, 저 사람. 킥보드가 더 좋대요. 어, 이렇게 바다로 갔습니다. 어, 너무 잘생겨도 대박입니다. 어, 어, 여기서 몇 킬로냐면 영 점 팔 킬로미터. 아, 저기 킥보드 빨라지고, 네, 더 빨리 갑니다. 네, 저는 저 정도 네, 총합 잘하는데 이거 제가 옛날에 네, 그 기억으로. 아, 받았네요.